그 관상가 양반,
예, 해리님.
내가 왕이 될 상인가?
해리님 보겠습니다. 광고 나오고 있네요. 저, 잠깐만요. 십오 초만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네.
강지형님 혹시 도박장 여셨나요?
아, 그 뭐 경찰이에요 혹시?
<laughs> 아니, 나, 나도, 나도 끼고 싶어서 그랬지.
아, 그래요?
에.
아, 이리 오십시오. 얼마 있어요?
그냥 좀 조금 있는데 무슨 도박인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뭐 할지 말지 정해야죠.
아, 뭐 가위바위보나 발로란트나 스타크래프트나 뭐.
예? <laughs> 발로란트 스타크래프트요? 저 스타 진짜 조금 하는데 강지형님은 잘하시겠죠?
저 진짜 못하는데?
어? 그러면 비전 키고 하실?
아, 나 못해.
나도 못해! <laughs>
혹시 뭐 종족이 어떻게 되시는지.
아, 저는 프로토스인데 강지형님은 종족이 어떻게 되세요?
저 랜덤입니다. <laughs>
예?
몇 시이십니까?
아, 조졌네.
아, 잠깐만, 야, 그러면은 럴커를 가도 다 보인다는 거잖아, 이거. 히드라로 가라고? 아, 뮤탈이 낫지 않아?
아씨, 너무 빡빡한데? 아, 이거 생각보다 없는데? 아, 잠깐만! 뮤탈! 아! 잠깐만! 읽고 와. 멀티롤 나가. 저기요, 강지형님!
내놔.
아니, 아니, 에비에 이백사십칠이요?
약속은 지켜야죠, 근데.
진짜 이 서력 내가 잊지 않을 것이에요. 진짜 두고 보자, 강지형. 두고 보자.
은채님, 커서 오세요.
네.
다음에 봐요. 오케이. 하반기 사주 봐드립니다. 십만 원. 관상 한 판에 이만 골드.
관상가도 나왔는데 아니 강지형님이야. 저분이 지금 이것까지 라이벌로 이것까지 지금 아 저분 안 되겠는데?
아, 영업 방해하지 마세요, 지형님.
상도덕이 어긋난다.
영업하 뭘 하반기 관상 봐드립니다. 일만 원.
저분 갑자기 만 원에 본다는데?
왕궁으로 가자. 뭐? 어디 계셔?
혹시 관상 봐주는 곳이 여긴가요?
아, 네, 유설아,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관상 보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보기 전에 관상가 양반을 외쳐야 됩니다. 그 영화처럼.
음. 오이! 관상가 양반!
예, 설아님.
내가 부자가 될 상인가? 아프리카로 오시지.
알겠습니다.
지형님, 이거 영업방해 아닙니까?
예? 잠깐만요. 저희 손님 봐야 되거든요.
어떻습니까? 부자가 될 상입니까?
그건 모르겠고 매우 귀엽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설아님, 이 사람 사짜 같습니다.
예. 뭐가 복이 많고 이런 거 말해줄 줄 알았더니 그냥 귀엽다고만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아, 아니, 저는 그냥 관상만 보는 건데요. <laughs> 저는 그냥 보기만 합니다. 예. 웃는 모습도 너무 좋아요. <laughs> 예. 아주 good입니다.
아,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그냥 가면 되나요?
만 원 줘야죠. 어디 가요?
만 원을 줘야 된다고요? 아니, 그냥 귀엽다고만 했는데 어떻게 만 원을 받으실 생각을.
눈, 눈 색깔이 되게 맑아서 저기 저 결혼은 이제 보라카이로 가십시오. 아니 그 신혼여행은
아니 근데 이게 뭐야? 뭐 안 온 것도 아무것도 없고.
유설아님 사기당했다.
아니 아니
사기당했다.
사기당했어요.
사짜다
관상
와.
사짜.
사기 아니에요!
아니 관상 봐준다더니 그냥 귀엽다고 했다고요. 사, 사주 봐준다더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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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귀여운 걸 어떡해요?
이 양반 사짜야.
그 고마워요.
한마디에 만 원 내는 거는 너무 사기다.
<laughs> 만, 만 원.
그러면 지영님 만 원으로 두 명 봐주세요. 한 명 더 봐주세요. 저 인정
오.
가자, 은채야.
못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친구 데리고 올게요. 잠시만요.
내 저 사짜를 용서할 수 없네.
은채님 얼마 벌었어요?
아직 못 벌었어요. 왜 또 뜯으려고요?
가격 너무 비싸 그쪽은.
아니 나는 진짜 사주예요.
사기 누구한테 당했는데?
강지영님이라고.
아, 그 사람 사기꾼이라고, 강지형님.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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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바로 앞에다 바로 앞에 두고 대놓고 말하면 어떡해.
아니 완전 사기꾼 아니야. 아니 관상 본다고 한 다음에 만 원 이거 뭡니까 형님?
아이 아이 박재박님 아이고 또 보네요. 안녕하십니까.
아니 이 사람 이거 유명한 꾼이라고. 아씨.
아이 그건 접었고요.
아니 이거.
아니 관상 봐준다더니 그냥 귀, 귀엽다고밖에 안 했다고.
야 대박아, 너도 당했네?
왜? 뭐 해링도 봐드릴까요?
네, 해리 봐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한번 봐, 한번 봐봐, 한번 봐봐.
관상 보려면은 저를 그 영화처럼 불러야 됩니다. 관상가 양반이라고.
아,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관상가 양반,
예, 해리님.
내가 왕이 될 상인가?
해리님 보겠습니다. 광고 나오고 있네요. 저, 잠깐만요. 십오 초만 기다려주세요. 와, 퀄리티 뭐야?
얼굴 잘 보이게, 얼굴 잘 보이게 머리도 묶겠습니다.
설아님이 귀여웠다면은 저 이제 해리님은 어여쁘십니다. 눈 색깔을 보아하니까 결혼 후에 가는 놀러는 보라카이로 가겠군요.
나한테도 말이랑 똑같잖아. 뭐냐고. 저한테 방금 저 얘기했다니까요.
이게 뭐야 씨.
귀걸이 퀄리티 퀄리티 나쁘지 않고요. 아까 그, 그 뿔난 거 다시 보여주시겠어요?
뿌리야.
예. 아니 버튜버 되게 예쁜데요?
아니
설아님은 완전 귀엽고요. 해리님은 완전 예쁘고요.
<laughs> 씨.
말 다 떨어졌어요?
아, 아니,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느낀 점인데 어떡해.
와.
아니 관상 감상하지 말고 관상 봐달라고요 강지형님.
와, 이거 관상이 아니고 그냥 감상문이야, 감상문.
감상문 아니에요 이거.
야, 감상을 하지 말고 관상을.
관상이 아니고 감상 아니야, 이거 지금.
<laughs>
싫어하냐?
아, 강지형님
얘들아 가자.
야, 가자.
후기 잘
야,
시간이 없다.
남기겠습니다.
야, 야, 우리 빨리 치장템 사러 가자.
예, 예, 예.
예, 후기 잘 남기겠습니다.
좋게 써주세요.
별점 일 점 받잖아요. 지영님 어떡할 거예요?
아니 예쁜 걸 예쁘다 지금 뭐라 합니까?
아니, 아니 뭐 좀 수식어를 갖다 붙여야죠. 눈이 봉황 같으셔서 어?
눈이 봉황이요?
어, 누, 에, 에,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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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배웠다, 하나 배웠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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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눈이 봉황의 눈이라서 봉황의 눈을 가진 사람은 높은 관직에 오를 가능성이 마, 많거나 뭐 그렇다 이런 거라든지.
은채님, 왜 이렇게 고수해요?
네. 아니 저는 조금 조금 그냥 곁다리를 배웠으니까요. 쌀점도 볼 줄 알아. 나 배워왔어.
쌀전이요?
쌀점은 뭐야?
쌀?
쌀 이렇게 뿌려가지고 이제 길흉화복 점치는 거예요.
길, 무한도전 길이요?
예?
나 은채, 은채 목소리만 안 들리지?
그 잠깐 어디 간대요?
어디요?
그 뭐 마트에 짜장면 사러 갔었나?
에?
아무튼 그런데 저 단별님 관상 봐드릴까요?
얼마 받고 싶으신데요?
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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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 원.
삼백 원?
예.
어? 그럼 받을만한데?
저 근데 잘 볼 줄 몰라요. 괜찮겠어요?
그 제가 버추얼이면 어떡하려고 그러세요?
버추얼이라 보는 거죠. 아, 버추얼 아니신가요, 단별님?
한번 보세요. 예.
단별님 연예인 닮았다는 말 많이 듣죠?
예? 누구요? 그게 관상이에요? <laughs> 저분 유명한 사기꾼이라고요?
아유, 뭐, 아유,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니야, 아니야. 단별님 눈을 보아하니까 눈이 되게 크신데 약간 봉황의 눈을 닮았습니다. 그래서 <laughs> 굉장히
누가 웃은 거야? 뭐야, 은채, 은채 숨 넘어가는데요? 뭐야, 왜 저러는 거야?
저기요,
아, 일단 관상 좀 봐주세요.
되게 예쁘십니다.
<laughs>
예. 여기에 있을 게 아니라 이제 단별님은 저기 연예 기획사에서 물어가야 될 인재거든요.
아니, 아니, 관상을 봐달라니까.
제가 볼 때는.
저 전직 아이돌이에요.
그니까
아, 맞춘 거야? <laughs>
맞네. 일반인이 아닌 것 같아. 거의 연예인급이라 이거는 제가 가히 말씀드릴 수 없는데 그냥 한마디 딱 할게요.
아니, 관상. 예.
예쁘네요. 예.
<laughs>
오백 원 주세요.
그거 얼평이잖아, 그냥.
그거 얼평이잖아요!
<laughs>
아, 그 뭐 주작 같다 했잖아요. 봉황 같다.
공항이 뭔데요?
당신의 눈동자.